너구리 매운맛입, 만 28세, 인서울 4년제 인문대 학사 졸업. 예, 그런데 이제 문송하니까 방통대 컴퓨터과학과 편입하여 3학년 재학 중. 잘하셨습니다. IT 개발자로 2년 경력 좋아요. 영어 IELTS 6.0, 영어 회화 공부 중 꾸준히. 예, 이거 6.0, 7.0, 8.0 계속 올라가야 돼요. 영어 외에 독일어, 프랑스어 등 유럽권 언어 못함. 하지만 뭐 새로운 거 배우는 거 좋아해서 필요하다면 공부할 자신은 있습니다. 뭐 IELTS 6.0 정도 하면은 독일어 공부 시작하면은 금방 A1, A2, 뭐 한 B1 정도까지는 금방 따라올 거예요. 자산 규모 3천만 원, 미혼, 고양이 한 마리 같이 출국 예정. 경력 3, 4년 차가 되는 2025년, 2026년 예상. 생각 중인 계획. 영국의 워홀 비자로 2년 일한 후 독일로 이직하여 EU 영주권 취득. 처음부터 독일로 입국하여 EU 영주권 취득. 제가 일할 수 있는 노동시장을 넓히려면 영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었고, 예, IT는 설사 독일에서 취업하더라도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더 유리해요. 다른 국과 달리 영국 워홀 비자가 2년이라 영국에서 첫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예, 뭐 도전해보면은 좋아요. 독일어랑 영어 둘 다 공부하여 해외 생활 적응하는 것보단 처음엔 영어를 좀 더 빡세게 해두고 나중에 독일어 배우는 것이 훨씬 수월해 보여 일의 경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타당한 결정이에요. 독일어는 그냥 뭐 천천히 A1, A2 천천히 부담 갖지 말고 공부하시고, 오히려 영어를 IELTS 7.0 이상 뭐 만드는 게 해외 그 영국에서 취업하는데 훨씬 중요해요. 당장 독일어가 당장 필요한 건 아니니까. 그리고 영어 실력이 올라가면은 독일어도 더 빨리 배울 수 있는 능력이 된다. 사실은 두 개가 완전히 다른 언어가 아니다. 뿌리가 같은 언어다. 예. 1, 2번 케이스의 장단점과 지금 제 상황에서 어떤 것이 더 수월한 방법인지 알고 싶습니다. 1번이 맞아요. 1번을 먼저 시도해가지고 성공하면은 이 길로 가면 돼요. 물론 이거를 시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일단 한국에서 개발자 경력 계속 쌓고 방통대 IT 학사학위까지 마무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IELTS 최소 7.0 이상, 이왕이면은 뭐 8.0까지 되면 좋은데 한국에서만 준비해서 IELTS 8.0을 받는 사람을 본 적은 없어요. 제가 7.0도 옛날에는 없었는데 요새는 이제 영어 교재들도 너무 좋고 영어 학원들도 너무 잘 되어 있고 이제 어렸을 때부터 영어, 한국에서도 영어를 조금 더 실용적으로 강조해서 배우는 경우들도 있고 뭐 심하게 영어 유치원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예전에 비해서 영어 점수들이 급격하게 많이 상승을 했어요. 한국인들의. 그래서 IELTS 6.0 수준이면은 지금부터 1년, 2년 공부하면은 IELTS 7.0은 충분히 가능해요. 7.5, 8.0 사이 어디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8.0을 넘긴다? 이거는 쉽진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IELTS 7.0 정도의 IT 개발자 경력 4년, IT 학사학위, 어차피 편입은 했지만 그러면은 기본적인 코어 기술들은 어느 정도 다 익힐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거 워홀 비자로 영국에 가가지고 한 3개월, 6개월만 승부를 보면은 취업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판단해요. 그때까지 뭐 갑자기 뭐 리시 수낙 총리가 수상이 이민법을 개판으로 만들어 놔가지고 뭐 한국인의 취업이 완전히 뭐 막힌다던가 이런 상황이 되지 않는 한. 그래서 1번을 먼저 시도해야 돼요. 이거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만약에 갑자기 또 영국의 이민법이 뭐 아주 그냥 개박살이 났다. 그래서 1번을 못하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그때 2번 도전해도 늦지 않아요. 2번도 영어로 수업하는 IT 대학원 과정도 있다는 거예요. 독일에는. 학비가 무료이거나 저렴한. 그러면은 독일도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1년짜리가 있고 독일 워킹홀리데이 비자도 활용을 해도 좋고 아니면 독일의 학비 무료인 대학원 등록을 하고 하자마자 구직활동 시작해도 안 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실제로 저희가 도와가지고 독일의 대학원 입학 허가 받고 입국을 하셨던 이런 IT 개발자 쪽 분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열심히 apply를 했는데 독일에 취업이 안 됐어요. 그래서 아, 내가 좀 능력이 부족한가 보다 하고 이제 독일 대학원을 다니면서 조금 더 역량을 업그레이드하고 독일 내에서 취업을 해야지 생각을 하고 대학원 입학 허가를 받고 입국하셨는데 입국하자마자 학기 시작하기도 전에 취업이 돼버렸어요. 독일에서. 그래서 학교 안 갔어요. <laughs> 대학원 안 가셨어요. 네. 그런 케이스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현지에 가서 구하면 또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저는 1번 무조건 영국부터 일단 두들겨 보고 안 되면은 그때 2번 진행을 하는데 뭐 아무 지장 없다. 예. 개발자 경력으로 독일보다 영주권 따기 쉬운 유럽 국가가 있다면 추천드립니다. 독일보다 더 쉽지는 않은데 뭐 크게 난이도가 차이가 나지 않는 곳 룩셈부르크, 노르웨이, 뭐 덴마크, 뭐 스웨덴, 핀란드 다 비슷비슷해요 지금. 영어만 아까 말씀 자 영어 7.0, IELTS 7.0, 학사학위 뭐 방통대라도 있고 개발자 경력 4년 이거 충분히 제가 취업시켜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장담하고 연봉으로 따지면은 가성비로는 룩셈부르크가 지금 제일 좋을지 모르겠어요. 취업만 된다면. 뭐 독일도 당연히 안 뭐 되면 좋고 뭐 뜬금없이 벨기에 이런 데도 취업될 가능성 얼마든지 있고 뭐 네덜란드도 지금 취업될 가능성 충분히 있어요. 개발자는 어디든 지금 수요가 넘쳐나요. 심지어 뭐 스위스도 취업될 가능성이 있는데 먼저 스위스로 가는 거는 오히려 나한테 불리할 수가 있어요. 이게 10년을 버텨야지 영주권 전환이 되기 때문에 너무 길어요. 리스크가 커요. 그 중간에 갑자기 무슨 뭐 또 그래서 금융위기 이런 거 오면은 또 딱 정리할 때 잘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최대한 빨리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독일이 제일 유리하다. 룩셈부르크나 네덜란드나 벨기에는 5년을 버텨야지 영주권이든 시민권을 받는다. 노르웨이는 3년 만에 영주권 가능. 덴마크, 스웨덴, 핀란드는 4년 만에 영주권 가능. 뭐 이런 차이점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충분히 인지하고 어디든 지원을 하되 어디가 나한테 최선의 선택일지는 조금 개별적으로 따져보셔야 될 거예요.